I ran all the way here, but now I can't see the reasons I tried too hard to make a better reality.
안녕. 오늘도 이제 메이크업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스튜디오 소리가 많이 울려서 마이크를 드디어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번보다는 소리가 좀 조금 더 괜찮게 들릴 것 같고 이제 준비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에서 세수를 하고 바로 여기 스튜디오로 왔는데 스킨케어부터 해줄게요. 니들리 패드가 딱 한 장이 남았더라고요. 저번에는 두 개 붙여서 팩으로 사용을 해줬었는데 오늘은 살짝 결 정리를 해줄게요. 하나밖에 안 남아서. 그리고 앰플을 사용해주겠습니다. 미샤의 골드 앰플. 미샤가 앰플 맛집이잖아요. 제가 이 앰플을 사용을 해보면서 그 유명한 보랏빛 앰플도 같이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그 보랏빛 앰플이 안티에이징 제품으로 유명한데 이 골드 앰플은 그 보랏빛 앰플에서 좀 더 안티에이징 효과가 더 집중적으로 탄력 개선이나 리프팅 효과가 뛰어난 앰플이에요. 저는 요즘에 낮이랑 밤에 둘 다 스킨케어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저는 펌핑해서 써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써보면서 느낀 거는 진짜 정말 피부가 많이 쫀쫀해졌다? 뭔가 속 탄력이 생겼다는 걸 느꼈거든요. 그게 영양감이 있는 그런 제형인데 막 꾸덕하진 않고 피부 속이 되게 꽉 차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흡수도 너무 밀착력 있게 잘 되고 진짜 속 탄력이 개선된다는 게 아, 이런 거구나 싶을 정도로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두 번 정도 펌핑한 양으로 얼굴 전체 이렇게 발라주면은 엄청 피부가 쫀쫀해졌죠. 제 속에서부터 탄력감이 많이 느껴져요. 보랏빛 앰플에 비해서는 살짝 제형의 무게감이 있는 정도고 제가 최근에 피부가 진짜 안정적이거든요. 건조함도 자주 느끼지 않고 제가 원래 엄청 건조한데 제가 아마 지금 요즘 쓰고 있는 이 골드 앰플이 한몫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크림 이것도 거의 다 썼네요. 제가 최근에 썼던 크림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크림이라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거 바르고 나서의 텍스처가 뭔가 끈적임도 없고 정말 가벼워서 메이크업 전에 이렇게 바르기도 너무 좋아요. 또 또 안 가져온 줄 알았어. 오, 선크림 제가 저번에 여기서 촬영할 때 안 가져와가지고 선크림 못 발랐었는데 오늘은 진짜 반드시 챙겨야겠다 하고 제일 먼저 챙겨온 이거는 너무 많이 써서 너무 또 더러워졌는데 셀퓨전씨 레이저 선스크린. 이것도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기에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선크림이라서 가볍게 발라주기 딱 좋습니다.
이렇게 스킨케어를 마무리를 해주고요. 진짜 지금 피부가 너무 만족스러워요. 진짜 요즘만 같으면 너무 좋겠는. 파운데이션은 조르지오 아르마니 디자이너 리프트 스무딩 퍼밍 파운데이션 일 점 오 호로 얇게 발라주고요. 이런 쫀쫀한 퍼프로 밀착을 해주겠습니다. 파운데이션을 제가 최근에 많이 안 썼었는데 뭔가 편하게 쿠션을 자주 썼단 말이죠. 근데 요즘 피부가 조금 진짜 좋아지다 보니까 좀 더 얇게 베이스를 까는 게 오히려 지금 피부 상태에서는 피부 표현이 예뻐서 파운데이션을 얇게 발라주는 걸 좋아합니다. 이 파운데이션도 정말 얇게 발리면서 약간 은은하게 속광이 나는 것 같은 그런 피부 표현이 되는 파운데이션이거든요. 컬러는 지금 제 피부톤에서 살짝 약간 적당하게 화사해지는 정도? 저는 진짜 피부가 원래 제 얼굴 톤보다 살짝 밝아야 어, 메이크업이 잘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좀 파우더를 얼굴 거의 전체에다가 발라서 좀 완전 뽀송하게 그런 피부 표현을 좋아하긴 하는데 오늘은 촉촉한 메이크업을 해보고, 해보고 싶거든요. 저번 메이크업이랑 좀 다르게 전체적으로 파우더를 바르진 않고 꼭 필요한 부분에만 파우더를 발라볼게요. 가볍게 가볍게. 눈썹을 그리면서 아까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그 질문을 좀 해달라고 올렸는데 겟레디 찍으면서 뭔가 메이크업에 집중하다 보면 할 얘기도 조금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아예 질문을 받아가지고 답변을 하면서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 질문들을 봐가면서 제가 어, 벌써 너무 많이 해주셔서 답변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오기 전에 되게 즉흥적으로 올렸는데 벌써 되게 질문을 많이 해주셨네요. 답을 하면서 메이크업을 마저 해보겠습니다. 플리마켓 같은 거 하실 생각 없으신지요? 제가 마침 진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요즘. 집에 안 입는 옷이 많으니까 플리마켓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몇 년 전부터 했었단 말이에요. 이 상황 때문에 이제 할 수가 없었잖아요, 플리마켓을. 근데 이제는 뭔가 스튜디오에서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약간 하고 있었거든요. 저 올해 안에 꼭 하고 싶은데 필요하신 분들께 잘 쓰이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수익금은 기부도 하고 싶거든요. 거기서 이제 구독자분들 만나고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사업 인플루언서의 길을 선택한 이유, 졸음이 쏟아지는 직장인의 궁금증입니다. 영상 잘 보고 있어요. 사실 저는 오히려 좀 직장에 다닐 용기가 없었어요. 제가 저는 워낙 뭔가 자유롭게 시간을 쓰는 것도 좋아하고 항상 규칙적으로 사는 걸 잘 못하, 못했거든요. 그렇기도 하고 뭔가, 뭔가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그래서 회사를 가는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예전부터. 근데 이제 마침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계획대로 흘러간 거는 없지만 잘 풀려가면서 또 다른 하고 싶은 일도 해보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길을 선택한 이유라고 한다면 그냥 제가 사는 방식이 이게 더 잘 맞으니까. 저는 살면서 뭔가 안정된 쭉 끊임없이 가는 거를 추구하진 않거든요. 언제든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다른 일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런 기회가 열려있는 게 더 좋아서 뭔가 불안정하더라도 지금같이 사는 게 저한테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엠비티아이 질문은 정말 항상 꾸준한, 꾸준 질문. 최근에 엠비티아이 검사를 다시 해봤는데 인프피가 나오더라고요. 아이에스에프피였다가 인프피였다가 그 S랑 N, F랑 T의 비중이 거의 비슷해요. 유튜브 말고 다른 직업 가지실 생각이 없으신가요? 저는 늘 있죠. 저는 정말 언제나 열려있다고 생각해요, 기회는. 아직 더 해보고 싶은 게 너무 많고 나이가 더 들어가면서 하고 싶은 일을 또 찾아서 하지 않을까요? 헤어 익스텐션 한 거예요? 헤어 익스텐션 안 했어요. 저 제 머리입니다. 엄청 많이 길었죠. 제 머리도 빨리 자라긴 하는데 저는 그걸 잘해요. 안 자르고 버티는 거. 오월 정도에 머리 한번 자르기 전에는 이 년이었나? 아예 안 잘랐던 것 같아요. 이 에스쁘아의 필로우 피치 팔레트를 써보겠습니다. 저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너무 예뻐. 쓸데없는 거에 불안할 때 어떡하나요? 저도 되게 쓸데없는 거라고 하긴 좀 그런데 좀 사소한 거에 대해 불안이 되게 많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걸 좀 극복을 해보고자 일기도 좀 써보고 있긴 한데, 거기서 최근에 제가 썼던 얘기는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는 이 고민도 뭐 무력해진다? 제가 오 년 전에 무슨 어떤 고민 때문에 막 괴로워했고 이런 거 사실 크게 기억이 안 나잖아요, 사소한 거는. 또는 되게 내가 이거 가지고 뭔가 힘들어했다고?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으니까 결국 내가 지금 하는 고민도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무뎌지겠지? 또 그때는 또 다른 고민을 하겠지? 약간 그런 생각을 하면 좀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겨울 룩북 촬영 계획 있으신가요? 룩북 보고 싶어요. 룩북은 이제 가을에 찍어가지고 이번에는 겨울 하울을 찍을까 생각 중이에요. 며칠 뒤에 찍어서 조만간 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빛이 옆에서 들어와서 자리를 좀 바꿀게요. 이렇게? 너무 밝은가? 이 팔레트에서는 좀 아쉬운 게 좀 어두운 브라운 컬러가 없어서 이 팔레트에 어두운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제가 요즘에 아이라인을 안 그려요, 잘. 그냥 섀도우 음영으로 마무리를 해주는 편입니다. 파마 vs 생머리. 저 요즘에 완전 생머리에 완전 빠졌거든요. 오늘도 그냥 쫙쫙 머리를 피고 왔어요. 요즘에는 거의 생머리로 다닙니다. 컬러로. 어두운 컬러로. 아이라인을 안 그리는 대신에 납작하고 작은 브러쉬로 자, 음영을 뒤로 빼줄게요. 제가 항상 애교살에 펄 글리터를 꼭 썼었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제가 애교살에 그냥 이렇게 무펄 섀도우만 바르는 거에 좀 꽂혀 있었는데 이 팔레트에 이 글리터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만 써볼게요. 이거를 애교살 전체에 바르기보다는 이 눈 바로 밑에 얇게 발라줘 볼게요. 이 핑크색 이 컬러로. 언니 구독자 팬미팅 계획 없으신가요? 아까 말했듯이 그렇게 플리마켓 같이 이런 스튜디오에서 구독자분들을 좀 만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들을 좀 하고 싶어요, 앞으로. 음. 언니 지금 가장 가고 싶은 외국이 어디예요? 요즘에 여행을 너무 가고 싶거든요. 해외여행 갔다 온 지 거의 이제 이 년 반? 사실 못 가게 되면서는 막 여행이 엄청 가고 싶다는 생각을 안 했어요. 어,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좀 다른 친구들, 다른 뭐 유튜버분들이 다 안 가니까, 보이질 않으니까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요즘에는 이제 여행을 가시더라고요. 여기저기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해외에 나가 있는 모습? 그거 보니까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최근에. 그래서 제가 그저께 막 항공 이런 것도 막 좀 알아보기도 했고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고, 어제는 제가 여행 영상을, 제 여행 영상을 정주행을 했어요. 가을에 파리, 런던 갔던 거, 뭐 크리스마스 때 프라하 가고, 그 포르투갈, 포르토랑 리스본 갔었을 때 영상 돌려보면서 뭔가 아련해졌어. 새벽에, 어제 새벽에 봐서 그런가 너무 그리워진 거예요. 갑자기 너무 그리워지고, 저는 진짜 제 영상 중에서 다른 영상은 잘 다시 보지 않는데 여행 영상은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돌려보거든요. 제 영상을 남겨두는 게 너무 좋다는 생각이 그걸 볼 때마다 들고, 잊었다가도 영상을 보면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니까. 아무튼 제가 가고 싶은 곳은 사실 제가 미국은 한 번도 안 가봐서 미국을 꼭 가보고 싶거든요. 특히 뉴욕을 진짜 가보고 싶은데 봄이나 가을에 가보고 싶어요. 가면서 엘에이나 샌프란시스코 이런, 이런 서부 쪽도 궁금해요. 쉐딩. 유튜버는 프리랜서잖아요. 직업에 대한 불안감이나 그런 게 있으신가요? 제가 요즘 고민이라 여쭤봐요. 저도 불안할 때가 있죠. 네. 근데 저는 이제 일을 한 지 거의 사 년? 사 년 넘어가지고 그런 불안감은 이, 삼 년 전에 더 컸던 것 같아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런 수입에 대한 불안정성도 있고, 그래서 좀 그런 불안이 있었는데 사실 지금은 약간 불안정한 상황이 있어도 불안감까지는 안 오는 것 같아요. 프리랜서의 불안정함이 어떻게 보면은 매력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잖아요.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던가 언제든 뭐 여행을 떠날 수도 있다던가 해보고 싶을 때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거? 그런 장점들이 있으니까 사실 시간이 지나면서는 가능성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불안함은 조금 접어두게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제가 감사하게 계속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할 수 있는 말이겠죠. 아무튼 저는 지금 그렇습니다. 염색 계획이 있나요? 저 내일 하러 가요. 저 내일 염색하러 가요. 조금 제 머리 계속 긴 상태니까 뭔가 질리기도 하고 조금 새로운 스타일을 해보고 싶어서 약간 새로운 느낌으로 염색을 할 거예요. 아마 다음 영상에서 바뀐 머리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블러셔는 요 샤넬 워터프레쉬 블러쉬 웜 핑크. 이렇게 짜보면 투명한 액체 안에 요 컬러가 있는 제형이 이렇게 섞여있는 타입이거든요. 먼저 일단 잘 섞어주고 퍼프로 촉촉하고 맑게 연출을 할 수 있는 블러셔입니다. 되게 바르면서 쿨링감이 있어요. 수분감? 되게 촉촉해요. 립은 요 비디비치 밀레니얼 크리스탈 글로스. 광택감이 되게 반짝반짝한 유리알 같은 그런 글로스인데 이거는 색감이 좀 쿨한 핑크빛이거든요. 요거 일단 이렇게 안쪽 위주로 좀 발라주고 요것만 바르기에는 살짝 이 오늘 메이크업이 쿨할 것 같아가지고 요 로즈 쿼츠 컬러를 요거는 살짝 펄이 들어가 있는 조금 더 색감이 옅은 컬러거든요. 같이 발라줘 보려고요. 이거를 외곽 라인까지 요거를 이렇게 같이 발라줘 볼게요. 이게 사실 이렇게 이 정도로 광택감이 큰 립글로스다 보니까 묻어남은 어쩔 수 없지만 그냥 오늘 이런 룩을 연출해보고 싶었습니다. 메이크업을 끝내볼게요. 질문에 답을 하느라 오늘 뭐 할 건지를 얘기를 안 했네요. 오늘은 혜봉이 생일이라 가지고 파티하러 가요. 파티라기보다는 밖에서 밥 먹고 술 한잔 할 건데 친구들 이렇게 여러 명이서 모임을 가진 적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답을 다 해드리긴 어려워서 예, 죄송해요. 다음에 또 다른 get ready 영상에서 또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말을 정말 많이 했네. 이렇게 하고 오늘의 오오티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입고 있는 이 top은 최근에 자라 매장 가서 구경하다가 산 어, 이렇게 비침이 있는 소재의 엄청 얇은 top이에요. 패턴이 약간 unique해서 포인트 되는 룩을 연출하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 바지는 레이브에서 구매한 어, fake leather 반바지예요. 제가 실제로 입어보고 이거는 팝업 스토어 갔을 때 구매를 했는데 이게 조금 길이가 조금 길어가지고 살짝 고민을 했거든요. 저한테 좀 커 보여서. 근데 이게 그리고 입었을 때 되게 너무 편하고 그래서 사봤고요. 부츠는 제가 예전에 에이블리 룩북 찍을 때 제공받았던 부츠예요. 일 년 전에 촬영할 때 그때 부츠인데 아직도, 아직도 잘 신고 있고, 아우터는 제가 이런 퍼자켓을 샀어요. 컬러도 너무 예쁘고 소재의 움직임도 좋고 되게 편해가지고 되게 실용성 있게 입을 수 있는 퍼자켓 같아요. 하고 가방! 가방은 요 생로랑 백을 이렇게 이걸 들고 갈게요. 미스디오 요즘 겨울에 너무 쓰기 좋은, 겨울에 너무 잘 어울리는 향 같아요. 저는 조금 이따가 혜봉이 생일 파티를 가기 위해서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따가도 카메라 켜가지고 브이로그도 살짝 찍어볼게요. 이따 봐요. 호피 치마 보여줘.
어머, 크리스마스잖아.
공기 만소리 나왔네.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어, 진짜 연말 같아.
나는 감성창고.
감성 다 죽었네. 아, 나 오늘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 근데 애들이 너무 신났던데 지금?
그래?
아니 뭐 예송이도 뭐 마시고 죽어 막 이러고.
왜 그러지?
해, 혜성이도 막 왔다 왔다 뭘 먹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음, 못 먹고 갑니다.
어디 가지?
응?
네.
어머. 응?
네?
아. 이것이 문내 바이브인가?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꽃을 받아줘. 내가 계속 들고 다니는 것, 안경은 뭐 챙겨온 거니?
어, 내가 챙겨오라 했어.
다시 입장.
약간 선글라스. 아.
와우.
두 개 남아. 우리 우리 거 이거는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좋은 거예요.
서울에서 이런 걸 먹을 수 있다니.
오. 야, 미안해, 너무 엣지 있어.
와, 진짜 맛있다. 와!
야, 오늘 별로 안 화려하네.
그니까
뭐야, 실망이야.
언니 견제하려고 얼마나 이렇게 요란하게, 야, 내 이렇게 대단하게 입었는데. 어? 야, 나 항상.
어, 너 지금 이, 이 화장 너무 잘 어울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너 앞으로 그러고 다녀.
너 웜 톤인가 봐.
야, 너 웜톤이야.
너 원통 같은데? 너 이게 완전 찰떡인데?
웜톤인데? 미안해, 오늘 주인공 여기 있네 지금.
어, 여기네.
야, 너 예쁘다.
하고 왔어.
너무 예뻐.
아니, 나 한의원 갔는데 너
지 혼자 숙취해소제 먹어.
사료 아니야, 사료? 그냥
아니 같이 나눠주려고 이거.
약간 약간의 퍼포먼스 같아. 그냥 많이 마시겠다는.
그치. 벌써 그거 긴장하시겠는걸?
술 마시다가 그
네,
아,
숙취해소제 맛 먹고.
나 또 음악 선생님 말 잘 듣잖아. 뭐야?
나 뒷, 나, 나 뒷목 때려서 넘기는 줄 알았어.
방금 들어왔다 나왔어.
다시 해줘, 다시 해줘. 기다려. 어, 깜짝이야. 찍었어?
나는 게
소맥 찔끔에 취한 게 너무 웃겨.
요만큼.
심지어 한 시간 반 동안.
기분 좋을 정도로 취했어.
야, 너 진짜 가성비가 좋다.
지금 딱, 딱 이런 거 맞았어.
약간 알딸딸한 정도?
어, 약간 지금 딱 소리 지르고 싶은 정도.
얘도 볶음밥인가?
아니, 이제 그거는 따로 시키셔야 되는데 이건 먼저 드시고. 네. 눈물 자국.
예쁜데?
진짜 확실한 거야?
그래도 너무 열심히 했잖아. 공부 너무 열심히 했잖아.
아, 맞다, 맞다.
아, 그러네. 시력이 안 좋아.
미안해, 우리 찍어주지 않았어. 다큐멘터리야?
약간 다큐멘터리 느낌이다. 화면 자체가 그냥 다큐멘터리야.
나 포항 가가지고 소맥이부가 나한테 병따개 것 같아요, 선생님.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어. 많이 먹고 있었는데.
근데 하나 못.
템플을 스물두 개나 찍어줬어.
우와?
에?
왜? 다음에 와서 소주 두 병 무료로 먹.
헐, 대박. 와, 여기 너 멋진데 많다.
아, 너무 추운데요? 야, 다음에 이런 데 오자.
와, 너무 멋있어. 와, Yankee Seafood. So cool. 와, 멋있잖아.
여기 맛있는데.
와, 근데 여기 멋있는데 진짜 많다.
그러니까.
나 여기 너무 좋아.
만선호프 같은 그런. 아, 맞아 맞아. 여기 앞에 있어.
아, 나 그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 야, 알지? 나 그런 거 진짜 좋아하는 거.
여기 빵집이야. 여기 엄청 유명한 데야.
와인집 같이 생겼는데.
러스크 베이커리.
우와.
응?
러스트 베이커리.
어, 유명하다니까 찍는다. 내피커피 뭐야?
My blood is coffee. 너무 오랜만에 밖에 열어있으니까 너무 행복해.
그래, 너도 술도 많이 마셨잖아 오늘. <laughs> 껴야지. 우와, 뭐야 여기? 헐.
우와, 퇴근길 오프 이름 진짜 멋있어. 야, 오늘 퇴근 안 해.
신발 벗어야 돼.
아, 나 오늘 양말 안 예쁜데.
이거 봐. 이거 보다가 확대하자. 약간 놀아줘 느낌.
야, 놀아줘 뮤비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깜찍해. 똑똑.
야, 진짜 어떻게 저렇게 나오냐?
빨리 나와보세요.
이상하게 생겼다.
누구시냐고요? 대답 좀 해주세요.
야, 야, 계속 있어봐. 계속 있어보라고.
누구시냐고요?